네, 사랑하는 우리 어, 모든 청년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윗모닝 화요일 어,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어, 목이 유독 좀 가라앉는 것 같아서 여러분이 조금 오늘은 이해를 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힘이 잘 안 들어가네요. 그래서 날이 아침에 오는데 좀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옷들을 좀 잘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 네. 그래서 밖에 보니까 벚꽃이 예년보다 훨씬 빨리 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낮에나 이렇게 시간 되면 날이 오늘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나가서 이렇게 꽃들 좀 보고 리프레시하고 하면은 좋겠습니다. 그럼 화요일 스윗모닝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십 절에서부터 십육 절인데 빌립보서 삼 장 제가 읽도록 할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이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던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어, 한번 보면요, 바울은 앞에서 어, 자신 안에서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 하나님께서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그 가치와 개념에 대해서 어제 좀 살펴봤어요. 그렇다면 오늘은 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어, 본받다라는 말은, 여기서 본받다는 건 닮아감을 의미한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바울은 우리가 하나 되어 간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 또 닮아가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마지막 날 상태에 도달할 부활의 과정을 결코 고난 없이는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없는 영광이 없듯 이 땅에서 우리 삶 가운데 마땅히 부인함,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바울은 한 우리 성도에게 적용해 볼 수 있는 한 두 가지 정도의 어, 고난을 의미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는 성도로서 당하는 고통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도는 구별되면서 고통을 겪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서 어, 살아가면서 겪는 고통. 그러니까 뭐라고 어떤 것들이냐면 우리가 어, 성도로서 산다라는 거는 선한 일을 위하여 고통을 당하는 거라면, 두 번째는 우리가 악습관을 벗어나기 위해 또 겪는 고통들이 있죠. 그러니까 저는 이걸 죄에 대해서 죽는 거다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죄가 우리 안에서 죽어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겪는 고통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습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면서 겪는 고통들이 분명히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바울 사도가 함께 좀 의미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바울 사도를 보면요, 얼마나 그가 구원에 있어서 자기의 노력을 불신했는가를 알 수 있어요. 십이 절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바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지금 그러니까 굉장히 십삼 절도 보면 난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보면 어 구원의 확신이 없었나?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요. 바울은 하나님께 은혜로 구원을 얻었지만 자신이 하고 있는 일들이 하나님이 원하는 그 구원의 수준에 도달하게 하는데 얼마나 그 부족하고 무용한가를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복음에 있어서 최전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뛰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인간적으로 하고 있는 이런 종류의 노력들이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또 자신이, 자신이 보, 보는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해 볼 때 부족해 보이는가에 대해서 누구보다 깊게 납득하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구원을 이루어감, 즉 성화를 이루어가는 것에 있어서 자신의 노력이 얼마나 부족한가를 잘 깨닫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지금도 어, 어떤 그 로마의 그 올림픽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하듯 뛰어가고 달려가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여기서 첫 번째로 볼 수 있었던 건 여러분들 뭐냐면, 성도의 삶은 어떤 의미에서는 분투가, 전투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정말 안타까운 말이지만 우리가 일생을 어, 세상적 기준으로 보면 사실 어, 편안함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기가 되게 쉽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편안해지고 싶은 본능이 있어요. 사람은 안주하고 싶은 본능이 있고 그 자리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굳이 변화를 기대하지 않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 사도 바울에게 허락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앞을 향해 달려가기를 기대하시고 원하시죠. 그러니까 그러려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루고 있는 그 어떤 뭐랄까요, 영적 성숙의 수준이 낮다라는 걸 날마다 말씀 속에서 발견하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한 일은 잊어버리고 달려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이 태도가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예전에 제가 한번 나누었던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인 손웅정 그 감독님께서 쓰신 글에 보면 어, 굉장히 좀 충격적이고 아픈 글이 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손흥민 선수가 이제 독일에서 아마 함부르크가 아마 이십 대 초반일 것 같아요. 함부르크 시절에 그 경기에서 엠브이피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독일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는 독일 무대에서 엠브이피를 받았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고 기뻐했는데 손웅정 씨가 손웅정 씨에게 이제 전화가 와서 아버지에게 자랑을 했더니 아버지가 그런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그 트로피 갖다 버려라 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소간 엄한 아버지의 이미지를 좀 뛰어넘는 것 같아서 어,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데 그 손웅정 씨가 이렇게 써놨어요. 오늘 하루만 흥민이가 기억상실증에 빠질 수 있다면, 그래서 오늘의 성취를 잊어버리고 내일 똑같은 자세로 달려갈 수 있다면, 그렇다면 좋겠다. 이렇게 뭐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어떤 성공과 만족을 누리는 자리에 머물고 싶어하는 본능이 늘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적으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기를 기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모든 힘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자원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움직여서 죄를 죽이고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어떤 죄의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기꺼이 선한 일을 위해 살아가는 이 성화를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울은 목표점인 표대를 향해 하나님의 부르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여러분 읽어보면 잘 단박에 이해가 안 될 말들을 좀 해놨어요. 볼까요? 그러니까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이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뭔 말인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기 스스로, 그러니까 막 강력한 비난이라고 보기는 좀 힘들고요. 바울이 되게 위트 있게 이렇게 좀 이렇게 돌려깐다? 적절한 표현일까요? 이렇게 위트 있게 되게 이렇게 이렇게 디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그러니까 바울도 자기가 만약에 온전히 이루었다라고 할 만한 자들의 범주에 속한다고, 그러니까 그들이 그렇게 불렀던 거죠. 바울 선생님과 나, 그리고 우리는 온전히 이룬 자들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자들이 있는, 있다면, 너희가 그런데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이것도 드러내실 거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이 뭐 완전히 뭐 성도의 삶을 다 목표치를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뭐 사실 어느 정도 성숙에 도달하신 것 같다라고 해도 여러분도 사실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드러내실 거예요. 약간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던지, 어, 여러분이 남들보다 좀 더 나은 수준에 이르렀던지 그냥 그들과 똑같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바울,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삶을 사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어, 온당한 표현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 당시에 초대교회 안에 있던 영지주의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영적으로 특별한 지식이 있는 자들만 구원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구원을 받지 못할 거다라고 얘기하는 이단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들은 굉장한 인기를 나름대로 누렸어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일 등 시민, 특별한 시민이라는 생각을 했고 일 등 성도고 나머지는 이 등 성도 취급을 하면서 살아갔거든요. 근데 어, 제 아내도 어떤 의미에서는 제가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공부했다는 것 때문에 어느 날은 더 알고 있는 일 등 성도라는 생각을 하는 날이 있는데, 그런 날은 여지없이요, 하나님이 제가 얼마나 부족한 삼 등 목회자인지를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삼 등 목회자는 삼 등 성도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볼 땐 그런 건 없어요. 결국 우리 모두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제 일은 잊어버리고 또 어제 성공도 어제 실패도 다 은혜로 잊어버리고 오늘 새롭게 달려가야 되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마땅히 이루어야 할 구원을 열심으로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내가 궁핍하고 헐벗으며 가난에 처하여도 내게로 오는 복이 가로막힐지라도 주님의 사랑을 귀하게 여기고 그 사랑을 알며 그 사랑에 사로잡히게 하소서. 가난으로 나를 괴롭고 힘들게 하심은 주님의 자비이시니 이와 같은 시련으로 내가 나의 죄들을 보며 그 죄들과 끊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불행과 슬픔과 시험을 받아들임으로 죄를 가장 큰 악으로 여기고 죄에서 구원받아 주께 감사드리며 이를 주님의 사랑의 으뜸가는 증거로 인정할 수 있다면 기꺼이 그 불행과 슬픔과 시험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주님의 아들 예수께서 내 영혼의 죄 대신 들어오셨을 때 그분께서는 내가 이전에 죄가 귀했던 것보다 더 귀하게 되셨고 그분의 온유하신 다스림이 죄의 강포를 대신하였습니다. 나를 가르치셔서 이것을 믿게 하소서. 내가 죄를 이기고자 하면 죄를 이기려고 애써야 할 뿐 아니라 반드시 그리스도를 초청하여 죄 대신 내 안에 거하시게 하고 그분께서 내게 악한 정욕보다 더 소중한 분이 되셔야 하니 그분의 향기와 능력과 생명이 죄 있던 자리에 있게 하려 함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죄를 대적하여 그분께 은혜를 구하되 그분이 계시지 않는 은혜만 구해서는 아니 됩니다. 내가 다가올 악을 두려워하면 주께서 나를 위로하셔서 내 안에서는 내가 죽을 수밖에 없고 정죄받은 비참한 자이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화해하심을 얻어 사는 자가 됩니다. 내 안에서는 내가 부족하여 안식을 얻을 수 없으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만족과 평화가 있습니다. 내 안에서는 내가 연약하여 선을 행할 능력이 없으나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든 것을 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부분적으로 누리지만 이제 그 나라에서는 완전하게 소유할 것입니다. 거기서는 완전히 화해하시며 홀로 충족하시고 죄를 폐하시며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주님을 배울 것입니다. 오 주님, 속히 그날을 앞당겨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